경기 북부 지역 주민들의 편리한 발이 되어주고 있는 서울외곽순환도로 북부 구간. 지역 주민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통행료 인하가 3월 29일부터 시행됩니다. 최대 33%까지 내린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. 민간 운영이다 보니 통행료가 한국도로공사가 운영하는 남부 구간 대비 1.7배에 달해 이용자들의 부담이 컸습니다.
최장거리인 일산에서 퇴계원까지 승용차로 이용할 경우 현재 4,800원에서 1,600원 인하된 3,200원으로 이용하실 수 있으며, 향후 동일 서비스 동일 요금을 목표로 재정도로 통행료와의 격차를 줄일 수 있도록 다양한 방안을 검토할 것이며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.
승용차로 일산 퇴계원 구간을 매일 왕복 통행하는 사람이라면 연간 약 75만 원의 통행료를 아끼는 셈인데요. 이용자의 교통비 부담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되겠죠?
요금이 인하된다는데 어떠세요?
저같이 매일 운전하는 사람들한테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기존보다 저렴하게 도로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가계 부담이 덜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봄바람과 함께 불어온 서울외곽순환도로 북부구간 통행료 인하 소식. 국토교통부는 앞으로도 다양한 방안을 검토하고 추진하여 국민 부담을 줄이고 교통의 공공성을 강화해 가겠습니다.